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우리 부처님의 가장 중심 사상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반야경의 대표경전, 어, 대표경전인 금강경을 오늘부터 함께 공부를 할 수 있게 돼서 우리가 성불을 할 수 있는 인을 또 성불을 할 수 있는 본격적인 길로 나아가는 이런 경전 공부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을 참 다행스럽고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금강경은 대한불교 조계종의 근본 경전이죠. 소위 경전이라 그것을 의지하는 경전이다. 왜 대한불교 조계종의 근본 소위 경전을 금강경으로 했을까요? 우리가 조계종 하면은 이제 조계산에서 누가 나왔냐면 육조 혜능대사가 나왔습니다. 육조 혜능대사가 주석하신 곳이 바로 조계산이에요. 근데 육조 혜능대사는 뭘 보고 깨달으셨다 그랬어요? 네, 난 놓고 기역자도 몰랐는데 금강경의 어느 부분을 듣고 깨달았어요? 네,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 하는 그 금강경의 한 구절, 응당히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내어야 된다라는 그 한마디 말씀에 바로 깨닫고 어, 그대로 어, 출가를 해서 어, 그 이 조계종, 특히 그 선종의 주사 스님이 됐죠. 어, 그런데 그만큼 금강경은 어, 잘 배우면 바로 깨달을 수 있는. 그래서 금강경 경전에서 보면 일체제불이 개종 어, 차경출 그랬어요. 일체 모든 부처님이 다 이 경전에서 나왔다 그랬습니다. 그만큼 금강경은 바로 부처가 될 수 있는 그런 경전이에요. 어, 그래서 금강경은 본래 원 이름은 금강반야바라밀경 또는 능단바라밀경 그랬어요. 금강이라는 건 뭐예요? 금강저. 금강저는 에, 단단해서 어떠한 것도 부술 수 없고, 그러면서도 또 영어로는 다이아몬드 수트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다이아몬드. 우리가 다이아몬드 제일 좋아하죠. 제일 비싸고. 또 왜 다이아몬드가 금강경일까? 가장 단단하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로 유리도 깨고, 유리도 자를 때 다이아몬드를 쓰죠. 어, 그래서 능단 반야바라밀경이라는데, 능단, 능이 끊을 수 있는 경전이다. 뭘 끊어요?
우리가 무엇 때문에 지금 중생의 모습을 하고 있고 본래는 부처였는데 어, 부처가 되지 못하고 지혜가 열리지 못하고 항상 어, 중생의 모습으로 변하지 않고, 참 잘 안 변하거든요, 사람이. 근데 그렇게 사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럴까? 번뇌를 벗어나지 못해서, 번뇌를 끊지 못해서. 어, 그래. 어, 사실은 제가 어, 삼십 년 동안 우리 도반들이 삼십 년을 함께한 승가대학 도반들이 해마다 반모임을 해요. 그래가지고 삼십 년, 이제 거의 반모임 한 지 삼십 년이 됐는데 엊그제 이제 제주도에서 마침 우리 도반이 제주도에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반모임을 삼 박 사 일. 그래갖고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 강의를 해야 돼가지고 오기 싫은 거를 눈썹을 휘날리면서 새벽 다섯 시 반부터 나와가지고 일곱 시 비행기 타고 온 겁니다. 어, 그런데 나보다 가까이 사시는 분들이 많이 안 왔네. <laughs> 그렇게 눈썹을 휘날리면서 왔는데 거기에 이제, 어, 해외, 에, 그러니까 무태서, 무태서 제주도로 시집간 그 며느리가 있길래 물어봤어. 이 제주도 시집 오니까 어떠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제주도 사람들이 전혀 욕심이 없대네. 그리고 사람들이 마음이 착하고, 그래서 제주도가 세 가지가 없잖아요. 뭐가 없어요? 도둑이 없고, 뭐가 또 없다 그랬어? 뭐가 삼무던데? 남자가 없나?
말이 있는 건 아는데.
<laughs> 삼다는 아는데 <laughs> 도둑이 없다고 어제 이제 얘긴 들었는데 도둑이 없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 막대기를 이렇게 걸쳐놓잖아요. 세 개를 걸쳐놓으면 멀리 있어서 언제 들어올지 모른다 이런 소리고, 두 개를 걸쳐놓으면 좀 가까운데 가서 오늘 안으로 들어온다 이러고, 하나는 아예 금방 들어올 거다 이런 표시라 그래요. 그리고 하나도 없는 거는 지금 집에 있으니까 들어와라 들어와라 이런 소리인데, 그래서 왜 그렇게 사람들이 도둑이 없고 욕심이 없냐면 그냥 나가기만 하면 전부 바다니까, 바다에 나가면은 뭐 갯벌에 가도 조개도 있고, 그 사람들은 바다를 밭이라고 생각하더만 농사는 전혀 안 되고 바다가 밭이라. 그래서 바다에서 언제든지 먹을 게 있기 때문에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고, 또, 어, 바다가 또 위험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언, 이제 사고도 많이 나고 하니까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마음을 비워가지고 사람들이 어, 욕심이 없고 순수하고 그렇다 그래요. 그래, 어, 아침에 이제 기사, 택시 기사님한테 어, 제주도 사람들이 그렇다는데요. 그랬더니 뭐라, 택시 기사님 뭐라 하냐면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어, 지금은 이미 에, 물질에 재물의 좋은 맛을 알았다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외지에서 많이 와서 뭐 물건도 사고 막 이러, 땅도 사고 이러다 보니까 부의 맛을 알아가지고 아흔아홉 개 가진 사람이 하나 가진 사람 보고 백 개 채우게 내놓으라 한다고 지금 서로 백 개 채울 생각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어, 그 욕심이 전에, 전에같이 인심이 그렇게 많이 안 좋아졌다고 그런 얘기를 아침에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중생이 부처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그 번뇌, 번뇌의 근본이 탐진치잖아요. 그 탐욕을 벗어놓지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는데, 그 금강경은 무엇을 얘기하는 경전이냐? 반야바라밀, 반야, 반야 뭡니까? 반야는 지혜를 말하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마음을 비울 줄 아는 사람이다. 그래서 금강경의 사상은 공사상이다. 공이오. 어떤 비구스님은 어, 전화번호를 갖다가 공이오 이렇게 공이오공 이렇게 이름을 하셨더라고. 어, 번호를. 그래서 마음을 비워야만 부처가 될 수 있는 것이다. 자꾸 채우고 움켜쥐는 그런 어, 그렇게 하면은 부처님과 같지 못하다. 허공이 텅 비어 있기 때문에 그 아래서 만물이 생장하고 모든 것을 어, 그다음에 그래서 허공장 그러거든요. 그 안에서 모든 보물이 갖춰지고 보물이 한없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다. 그래서 우리가 금강경을 배우게 되면 그래서 부처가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된다? 마음을 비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금강경은 뭘로 얘기합니까? 제일 먼저 무, 아, 공이죠. 어, 법무, 법무와 법에도 내가 없고 내가 아는 법이 최고다. 내가 아는 것이 최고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다. 또 인무와 나라는 사람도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무, 집착, 또 차, 집착이 없어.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는다. 내려놓는다. 그 다음에 저 누가 왔네? 네, 무상, 상이 없다. 상은 뭡니까? 자존심이죠, 상이. 잘난 척하는 거. 어찌해도 나를 내세우고 싶고, 어찌해도 어, 나를 안 알아주면 너무 기분이 나쁘고 그래 하는 그런 상, 나라는 상, 또 나와 남을 구분하는 그런 사랑 분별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배우, 어, 내려놓아야만 뭐가 생긴다? 반야가 생긴다. 그래서 금강 반야 바라밀. 그래야만 우리가 이 차 안에서, 차는 어느 세계예요? 윤회의 세계다.
돌고 도는 세계예요. 뭐 어떤 상황으로 돌고 도느냐? 고통 가운데 돌고 도는 거예요. 업보로 인해서 돌고 도는 거예요. 그런 세계에서 피안의 언덕으로 건너간다. 피안의 언덕은 열반의 세계다. 열반은 어떤 세계? 모든 것을 내려놓고 고요하고 적정한 세계다. 마음이 고요해. 우리는 그 번뇌를 열뇌라 그래야 돼. 열뇌. 아니면 가래. 계속 갈증이 나는 거야. 그리고 계속 열이 나. 욕심을 채우지 못해가지고. 그런 열뇌를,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에 내보내기도 그런 열뇌를 시켜주는 것이 뭐냐? 바로 나무아미타불이다. 나무아미타불은 어, 한여름 그 뜨거운 떼약볕에 학교 갔다 온 어린아이 아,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생각한 하는 엄마의 생과일 주스나 마찬가지다. 우리 번뇌가 바로 열뇌라는 거야. 그리고 가래, 뭐 목마를 때 소금을 마시면 어때? 계속 갈증이 난다. 그런 것이 사실은 뭐, 뭐 이론적으로는 엄청 쉬운 것 같은데 그렇게 쉽게 쉬워지지가 않는다. 그래서 뭐를 해야 됩니까? 그래서 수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뭐라 그랬어요? 문사수해라. 그것이 세 가지 지혜라. 그랬어요. 사막, 사막을 공부해라. 많이 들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공부를 안 해갖고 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아, 들었으면 또 사유를 해야 된다. 그것을 사유를 해서 반드시 어떻게 된다? 닦아야 된다. 닦으면 어떻게 돼? 내 몸과 마음이 증명을 해야 돼, 증명. 그래서 몸과 마음이 바뀌어야 된다. 전혀 안 바뀌면 그 약을 아무리 먹어도 그 병세가 호전이 안 되면 그 약 뭐 계속 먹어야 되겠어요? 먹지 말아야 된다. 그럼 의사를 바꿔야 돼. 응, 의사 바꿔야 돼. 그러면 이제 설오스님이 법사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하든지 뭐 우리 동신스님이 하든지 바꿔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을 배웠으면 또 수행을 해서 그거로 인해서 내 몸과 마음이 바뀌어야 된다. 바뀌면 어떤 거예요? 욕심도 내려놓고 성냄도 내려놓고 집착도 내려놓고 또 마음을 비우고 겸허하고 겸손하고, 그죠? 자애롭고 자비롭고 또 뭡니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부드럽다 이 말이라. 부드러워야 돼, 수행을 할수록. 아, 그래야 우리가 바라밀의 피안의 언덕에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강반야 바라밀경 그랬어요.
금강, 우리가 이런 금강의 지혜로서 어, 반야, 모든 나의 번뇌를 끊어서 어, 지혜를 성취해서 바라밀의 언덕에 가서 결국은 성불할 수 있는 경전이 금강반야 바라밀경이다. 그래서 오늘 금강경을 배우는 거예요. 자, 우리 머릿말부터 제가 이 어, 법륜스님 책으로 금강경 강의를 시작을 합니다. 어, 물론 제가 뭐 많은 선지식들을 모시진 않았지만 그래도 제가 가까이 본 선지식 중에서 어, 저분은 정말 어, 보살의 화현이고 뭔가 확실히 깨달으신 분이라라고 어, 확실하게 느껴지는 분이 법륜스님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하신 금강경은 우리가 잘 배우면 우리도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법륜스님 금강경을 어, 하기로 했습니다. 자, 머릿말 보면 금강경은 대승불교를 대표하는 경전이다 그랬어요. 그 중에 하나로 특히 선종에서는 육조 혜능대사 이후 소위경전으로 중시되고 있습니다. 반야심경과 더불어 대중에게 널리 독송되고 있으나 경전의 독특한 전개 방식과 사상적인 깊이 때문에 그 뜻을 이해하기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런데도 금강경 독송회라는 그런 금강경 독송회도 있고 금강경 독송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래서 저도 목련사에서 제가 이 학년 학생들 금강경 가르치는데 그 학인들이 금강경을 읽으면 저절로 번뇌가 쉬어진다는 거예요. 왠지 모르게 짜증이 나다가도 아, 빨리 금강경 독송해야 되겠다 해서 금강경, 꼭 금강경 독송을 시키거든요. 매일매일. 그러면 독송만 하고 나면 저절로 마음이 비어지고 마음이 쉬어지고 해서 번뇌가 쉬어져서 확실히 효과가 있다 그래요. 어, 그래서 이해하기는 뜻을, 왜냐면 이게 깨닫는, 깨달을 수 있는 경전이기 때문에 뜻이 이해가 안 가는 게 당연하지, 그죠? 안 그러면 뭐, 뭐하러 여기 와서 앉아 있겠어, 그래요. 어, 다 깨달았으면. 그 정도로 사실은 굉장히 심오한 경전입니다. 금강경이. 아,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독송을 함으로써, 아, 몽창 스님께서도 항상 대승경전을 독송하면 대승경전을 독송함으로써 그 대승경전의 법에 가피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업장이 저절로 녹아서 업장이 녹으면 저절로 부처다 이 말이에요. 지금 태양이 있는데 구름이 껴서 그게 업장인 거거든. 구름이 사라지면 바로 태양이잖아요. 태양이 있으면 광명과 그 빛과 광명과 뭐가 있어요? 따뜻함이 있다. 열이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을 해서 지혜로우면 그 사람은 따뜻할까 안, 따, 안, 따, 안 따뜻할까?
에, 뻣뻣해가지고 맨날 땡빛처럼 그럴까? 아주 조금만 기분 나쁘면 금방 있는 대로 표시가 나고 그럴까? 우리가 수행이 될수록 지혜가 열릴수록 가장 중요한 점은 부드럽습니다. 그거를 유화선순 그래요. 부드럽고 화합을 잘하고 사람들에게 잘 수순하고, 그래서 누가 봐도 저 사람 참 순하다. 아유, 저 사람은 왜 그렇게 싸나워. 언제 봐도 싸납네. 이렇게 느껴지면 그 사람 수행 안 되는 거예요. 유화선순이 항상 부드럽고 순하고 착하고 이렇게 느껴지는 게. 그러면 어, 요새 세속 사람들은 저 병신 이렇게 보죠. 병신 아닙니다. 그 사람 전생에 많이 닦은 사람이에요. 착해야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우리가 부처님 법을 배우면서 부드럽고 하기야 뭐 나는 이런 얘기 할 때마다 나도 양심이 엄청 찔려요. 나도 부드럽고 순한 거하고는 거리가 멀어. 사실 여러분은 가까이 안 봐서 그렇지. <laughs> 가까이 있어 보면 아, 설오스님 장난이 아니요. 뭐 좋게 말하면 카리스마고 나쁘게 말하면 엄청 승질 급한 데다 더러워 승질이 <laughs> 엄청 싸납고. <laughs> 어, 어, 그런데 사실은 마음 깊은 곳에서는 더 넓은 마음이 있어. 어, 그래서 항상 이렇게 에, 다녀보면 나는 이렇게 대중을 이렇게 크게 보고, 아, 지금 어디 가서 도와줘야 되고 뭘 좀 거들어야 되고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대중을 쳐다보는데, 아, 안 그런 사람들도 많더라고. 자기밖에 안 보여. 자기 일 하고 나서 어, 이렇게 뭘 좀 시켜야 또 뭐를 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 어, 그래. 그런 어디 가봐도 어, 가, 특히 이제 일을 겪을수록 그런 걸 많이 느끼거든요. 사람들을 어떤 상황에 겪어보면, 아, 저 사람이 어, 대중을 널리 배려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자기 일밖에 못 보는 사람인지 그런 게 느껴져요. 그래서 우리가 복이 많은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근데 그렇게 복이 많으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 양대복대라 그랬어요. 도량이 넓어야 복이 큰 겁니다. 복이 있어야 지혜가 열리는 거예요. 어, 촛불이, 초가 있어야 거기에서 빛이 나서 온 사방을 밝힐 수 있듯이 그 초라는 거는 복덕자량인 거거든. 복인 거거든. 그 복이 있으려면 마음이 넓어야 되는데, 근데 참 그게 잘 안 돼. 이 나만 생각하는 그게 너무나 오랫동안 습이 돼가지고 그게 그냥 완전히 굳어 있어, 사람들이. 그래갖고 나이가 먹으면 더 굳어 있어. 더 굳어져, 그것이. 더 풀어지는 게 아니야. 우리가 수행을 많이 할수록 부드러워져야 될 거 아니야. 말랑말랑해져야 돼, 갈수록. 근데 유화선순해지기는커녕 갈수록 뻣뻣해져요. 저기 그 수산물 시장에, 시장에 언 동태처럼.
죽은 것이 뻣뻣한 거예요. 이제 죽을 때 가까워서 그렇게 뻣뻣해지나 봐. 아, 그러면 안 되겠죠. 어, 그래. 그래서 요새는 저도 이제 나이가 많이 이제 먹어가니까 요새는 혼자 많이 생각합니다. 야, 곱게 늙자. 아, 곱게 늙어야 된다. 부드러워지자. 이런 생각을 혼자 좀 많이 해요. 어, 그래서 곱게 늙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뻣뻣해지는 건 정말 아닙니다. 그래서 수행을 할수록 부드러워진다. 근데 이제 금강경 독송을 하면 거기에 뭐가 있냐? 법의 가피가 있다는 거예요. 그 대승경전에 법의 가피가 있어서 업장이 녹으면 자연히 부드러워져. 왜? 태양이 어, 구름이 걷혀서 태양이 나왔기 때문에 사람이 따뜻해. 보기만 해도 왠지 모르게 부드럽고 따뜻하고 누구나 가까이 하기를 편안해하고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금강경 독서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해야 되겠죠. 해야 되고, 아, 저녁에 자기 전에는 내가 오늘 금강경 독송도 했는데 좀 따뜻해졌나 부드러워졌나 한번 자신을 돌아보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금강경을 독송하면서도 그 뜻을 알지 못하고 뜻을 알지 못하기에 부처님 말씀을 그저 말씀으로만 듣고 넘길 뿐입니다. 어, 처음에는 다 그래요. 그런데 이게 아는 것만큼 보인다 그랬어요. 금강경을 자꾸 듣다 보면 또 자꾸 독송하다 보면 이제 아는 것만큼 갈수록 많이 들리고 많이 보이고 시야도 넓어지고 마음도 넓어지고 어, 그렇게 된다 이 말이라. 그래서 부처님이 해주신 진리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인 거고 내 삶은 내 삶인 거고, 그래갖고 그냥 아, 생긴 대로 살다 죽지 뭐, 난, 난 중생이라도 괜찮아. 뭐 괜찮긴 뭐가 괜찮아. 사실은 안 괜찮아요. 아, 우리가 어, 그야말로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모르니까 중생으로 그냥 생긴 대로 살다 죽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 부처님 만난 것을 참 다행으로 여기고 항상 부처님 가피를 의지하면서 열심히 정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열심히 정진하면 뭐 몸은 조금 피곤하더라도 어, 마음이 안정이 돼. 일단 안정이 되면서 뭐가 열리냐? 지혜가 열리는 거예요. 지혜가 열리면 저절로 복과 지혜가 열리고 모든 것이 편안해지는 겁니다.
아, 멀리 이제 바다가 보이고 배가 한 척 가는 지나가는 게 보이면서 아, 이제 제주도 여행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아, 예, 아쉬운 파도 소리, 이 자연스러우면서도 어, 기이한 그런 이런 바위들이 못내 아쉽고 못내 그리울 것 같습니다.